오,
수박.
소파가 뭐야?
엄마, 너무 더워. 학교에서 돌아온 그린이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짜증냈어요. 여름이니까 덥지. 엄마가 에어컨 틀어줄게. 이리 와. 여름은 정말 싫어. 요새 부쩍 통통해진 그린이는 작년보다 더 더위를 탔어요. 엄마 수박 사왔어? 조금 있으면 배달 올 거야. 여름이 다 나쁜 것만은 아니었어.
그다음에
그린이가 가장 좋아하는 수박이 나오는 걸 조, 계절이니까요. 그리고 여름 휴가 때 외갓집 근처에 있는 계곡에 놀러 가는 것도 좋았어요. 그런데 가족은 모두 수박을 좋아했어요. 엄마가 계산해보니 일주일 세 통이 넘게 먹는 것 같았어요. 같이 수박을 먹던 아빠가 말했어요. 그린아, 천천히 먹어. 그리고 수박 씨 먹으면 안 돼. 먹으면 똥꼬에서 수박 난다. 와, 그럼 걸어 다니면서 따먹을 수 있겠네. 여름마다 반복되는 아빠 농담도 항상 재밌었어요. 우와, 하나 떼면 하나 따면 하나가 더 열려. 역시 내 아들이야. 대단한 똥꼬야. 나도 저런 똥꼬가 있었으면. 우와, 대단해. 부끄럽다. 좋겠다. 신기해. 엄마 수박 냉장고에 넣을게요. 아빠, 화분에 수박씨 심어볼까? 그러면 수박이 열리잖아. 수박은 그렇게 쉽게 안 열려. 아빠, 외삼촌이 오래전에 수박 농사를 하실 때 봤는데 보통 복잡한 게 아니야. 엄마가 베란다에서 상추씨 심었을 때는 자루가 자랐잖아. 상추가 자랐잖아. 상추하고 수박은 달라. 그럼 만약에 수박이 열리면 레고 사줘. 하하하, 그래, 열리면 레고 두 개 사줄게. 그린이는 커다란 화분에 정성스레 수박씨를 심었어. 열흘 뒤 아침부터 그린이가 다급하게 아빠를 불렀어요. 아빠, 아빠, 수박 새싹이 자랐어? 와, 새싹이 자라긴 자라네. 그럼 여기서 수박 열리는 거 맞지? 아니야, 수박은 그렇게 쉽게 열리지 않아. 수박은 수박 화분에 열심히 물을 주고 정성스럽게 돌보았어요. 수박 새싹은 더 크게 자랐어요. 아빠, 꽃이 폈어? 수박 줄기에서 예쁜 노란색 꽃이 피었어요. 와, 신기하네. 진짜 열리려나? 꽃이 핀 자리에 열매가 열리거든. 아빠가 신기한 듯 수박 화분을, 화분을 이리저리 살폈어요. 아빠, 그럼 수박 열리는 거 맞지? 글쎄, 아직은 몰라. 두고 봐야지. 이제 꽃이 폈네요.
드디어 여름휴가 날이 되었어요. 올해도 일주일 동안 외갓집 근처 계곡에서 놀기로 했어요. 아빠, 수박 화분도 가져가는 거지? 이렇게 큰 걸 어떻게 가져가? 안 가져가기도 잘 자랄 거야. 물 줄 사람이 없잖아. 일주일이나 못 먹으면 수박이 죽을지도 몰라. 그린이의 말에 아빠는 조금씩 물을 떨어뜨려 주는 수목 물주머니를 사왔어요. 아빠 그린이는 정성껏 물주머니를 설치했지요. 그린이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어요. 짜잔! 벌써 사람 놓으면 어떡해. 빨리 바람 빼. 차에 안 들어가. 아빠 최고. 아빠, 이 인형 인체가 좋아하는 거야. 가방에 넣어. 잘 지내고 올게. 빨리 올게. 출발! 그린이네 가족은 계곡에서 신나게 놀았어요. 이번에는 외삼촌네 가족도 같이 왔어요. 서연이와 채민이도 같이 놀아 더 재밌었어요. 계곡물에 담가둔 수박은 냉장고에 꺼낸 수박보다 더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그린이는 수박을 먹을 때마다 집에 두고 온 수박 화분이 걱정되었어요. 물놀이가 끝나고 할머니 댁으로 돌아왔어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음식들은 전부 맛있었어요. 대단한걸. 그린이는 할머니에게도 수박 화분 이야기를 했어요. 대단한걸. 그렇게 정성 쏟았으니 한 개는 꼭 열릴 테다. 걱정 말아라. 그린이는 할머니 말씀만 들으면 마음이 놓였어요. 다음 날에는 새로 생긴 워터파크에 놀러갔어요. 그린이는 워터슬라이드가 제일 맛있었어요. 일주일이 지나 집에 가는 날이 되었어요. 할머니는 직접 농사자는 감자를 세 상자나 주셨어요. 그린 이웃들하고 나눠 먹어라. 그린이가 좋아하는 커다란 수박도 한 통에 차에 실어 주셨지요. 집에 거의 다 도착했을 쯤 그린이가 말했어요. 아빠, 집에 가면 수박이 열려 있을까? 너무 기대하지 마. 수박은 그렇게 쉽게 열리지 않아. 그린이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베란다로 달려갔어요. 수박 화분에 엄지손가락만 한 수박이 열려있어요. 우와, 수박이다. 수박이 열렸네요. 그린이는 아빠와 함께 할머니가 주신 감자를 이웃에게 나눠주었어요. 그린이는 수박 화분 자랑도 꽤 빼놓지 않고 말했어요. 했어요. 감자 배달을 끝난 아빠와 미르, 그린은 땀에 흠뻑 젖었어요. 함께 목욕을 하고 할머니가 주신 수박을 맛보았어요. 달고 맛있는 수박이었어요. 맛있어 보여니? 맞아요.
그린이는 약속대로 레고 두 개 받았어요. 그리고 그린이네 이웃들이 옥수수, 참외, 토마토, 양파 등을 주고 갔거든요. 시골에서 옥수수를 보내었어요. 어머, 링그가 좋아하는 옥수수 좋아하는데 고마워요. 그린이 여름은 더운 줄도 모르고 가고 있었어요. 수박이 열리네요. 수박 국내산 보관 방법. 서늘 한 곳에서 보관. 원산지 국산 입수한 반품 및 교환 구입처.